상표법 백십 조에 의하면 상표권자는 자기의 상표권을 고의 또는 과실로 침해한 자에 대하여 합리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에 상당을 손해액으로 주장하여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 규정은 손해에 관한 피해자의 주장, 증명 책임을 경감해주고자 하는 것이므로 상표권자는 권리침해 사실과 합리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에 상당하는 금액을 주장, 증명하면 되고 손해의 발생 사실을 구체적으로 주장, 증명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위 규정이 상표권의 침해 사실만으로 손해의 발생에 대한 법률상의 추정을 하거나 손해 발생이 없는 것이 분명한 경우까지 손해배상 의주를 인정하려는 취지는 아니므로 침해자는 상표권자에게 손해의 발생이 있을 수 없다는 점을 주장, 증명하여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 수 있다. 한편 상표권은 특허권 등과 달리 등록되어 있는 상표를 타인이 사용하였다는 것만으로 당연히 합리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에 상당하는 금액이 손해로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 상표권자가 상표를 영업 등에 실제 사용하고 있었음에도 상표권 침해 행위가 있었다는 등 구체적 피해 발생이 전제되어야 인정될 수 있다. 따라서 상표권자가 상표를 등록만 해두고 실제 사용하지는 않았다는 등 손해 발생을 부정할 수 있는 사정을 침해자가 증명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할 수 없다. 상표법 제백십일 조 제일 항은 위조상표의 사용 등으로 인한 상표권 침해 행위가 있을 경우에 손해 액수의 증명이 곤란하더라도 일정한 한도의 법정 금액을 배상받을 수 있도록 함으로써 피해자가 쉽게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예외적 규정이므로 그 적용 요건은 법문에 규정된 대로 엄격하게 해석하여야 한다. 따라서 상표권자가 이 규정에 따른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상표권 침해 당시 등록상표를 상표권자가 실제 사용하고 있었어야 하고 침해자가 사용한 상표가 상표권자의 등록상표와 같거나 동일성이 있어야 하며 동일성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에는 통상의 방법으로 손해를 증명하여 배상을 청구하여야지 위 규정에서 정한 법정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는 없다.